2018년 6월 19일 은사시 목청 발견 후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높이가 근데 한 15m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지금 저보다 조금 더 전문가가 <laughs> 지금 고공장비를 착용하고 채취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로프가 필요하고 승조끼가 필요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와, 저 구멍 보이시죠? 엄청 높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요. 저까지 올라가서 나무를 최소한의 구멍을 내고 작업을 할 겁니다. 까치발 착용하고. 아니, 이거 여기는 해발 700m 정도 되는 고산입니다. 이 계곡이 가물어 갖고 지금 물이 하나도 없네. 좋다. 깊은 곳에 있는 목청. 목청을 많이 따보지 않은 분들은 이거 나무 베버려서 따는데, 저희는 이렇게 나무를 베지 않고 이렇게 힘들어도 올라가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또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자, 눈매가 매섭습니다. 목청 작업자. 중국에서 사왔는데 아주 일을 잘해요. 웃지마.
중국 사람이 한국말 잘해?
응, 한국말도 배운 거지.
예.
네.
쓸 줄 몰라갖고 헤매더만.
아니, 작년에 잘했어. 작년에 잘하더라고.
처음에 말이야.
네, 처음에. 자, 까치발 원리가 이렇습니다. 나무를 이렇게 찍고 올라가는데, 야, 잘 올라가네요. 역시 중국 대륙. 중국인 아니고 한국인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놀려서. 한국인 맞습니다. 의지의 한국인. 저는 이제 이렇게 낮은 곳 안 하고 더 높은 곳은 제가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는 이게 동생 시키고 20m 이상은 제가 몸소 하고 있습니다. 쉬운 거 동생 시켜야죠. 15m 정도 되는 높이에요.
20m 이상이 잘 안 나오지.
예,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laughs> 목숨을 걸고 해야 하기 때문에 이게 많이 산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 항상 조심해라, 한대야. 가지 때문에 그렇구나. 가지가 한쪽 뻗어 있으니까. 자, 한번 숨 쉬고. 이게 화면으로 낮아 보이는데 이게 엄청 높은 나무예요. 지금 위를 쳐다보면 목이 꺾일 것 같아. 엄청 높은 높이고. 자, 여기서 고정을 시킨 다음에 딸꽃. 아까 돌려, 돌려. 왼쪽으로 이제. 그렇지.
아, 자리를 잡고 다음에 구멍만 최소한 뚫고 작업합니다. 예, 귀중한 목청을 얻기 위해서는 이렇게 고난이 필요합니다. 고난이. 그래도 저희는 꿀을 얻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마다 않고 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쪽 들으려고 입구 쪽이 얇은 것 같은데. 아, 위? 오케이, 오케이. 자, 좀 이따 올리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안 급해, 안 급해. 아, 꿀이 좀 떨어졌는데 당황하지 않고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벌 세력이 엄청납니다, 지금. 꿀 나무에서 열심히 채취하고 있습니다. 와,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 꿀이. 와, 오늘 작업 4곳 모두 대박입니다.
올해 이제 내가 본 거는 이제 이게 마지막이네.
예, 이장님이 많이 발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혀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
좋습니다. 꿀이 든 작업이 다 끝나고, 아, 벌이 많네. 꿀이 든 통을 지금 내리려고 하는데, 와, 지금 저 벌 좀 보세요, 벌. 까맣게 붙어있는 벌. 예, 쟤네들은 이제 지금 밀원이 많기 때문에 또 다른 곳에서 모을 수 있어요. 꿀이 도착했습니다. 자, 어우, 이게 꿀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꿀이 나왔습니다. 아, 꿀통이 나왔습니다. 벌 덤빈다, 씨발. 벌 덤벼, 막. 아우, 벌 덤비네. 몇 방 쏘였습니다, 지금. 아, 로프에서 할게. 자, 안녕하세요. 오늘 2018년 6월 19일 채취한 목청을 한 군데 모아봤습니다. 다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채취한 싱싱한 목청입니다. 오늘 채취한 싱싱한 목청입니다. 꿀이 지금 막 넘쳐서 바닥까지 지금 이렇게 쌓여있어요. 이게 완벽한 꿀밀랍. 예, 정말 좋습니다. 오늘 채취한 목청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한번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여기 이렇게 많고, 다른 거 열어볼게요. 아, 어디냐.
개봉! 아, 벌, 아, 따가워! 아, 한방 쏘였습니다. 아이씨, 달라붙네. 아, 목청. 와, 벌 왜 이렇게 많냐?
보통 나무, 보통 나무.
와, 너무 대단합니다. 예, 두 통. 자, 세 통째. 개봉. 자, 여러분 봅니다. 자, 와, 거의 꽉 찼네, 이것도. 아, 이것이 목청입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아주. 세 개의 들통이 꽉 찬 모습이죠. 아, 신비롭지 않습니까?
너 다 했어?
정말 귀한, 귀중한 목청을 채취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다 했나 봐.
이거를 담금용과 약용을 분류해서, 담금용은 따로 분리해서 술 담고, 이렇게 약용은 걸러서 꿀병에 보관해서 이렇게 보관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목청 채취 마감.
얘 왜 안 날아가는 겨? 부채 같아, 부채 날아갈라나?
자, 채취온 꿀을 이렇게 담금용, 애벌레랑 꿀 화분 들어있는 거 담금용으로 분리를 하고, 꿀 100% 꿀만 있는 거는 이렇게 따로 보관해서 눌러 짤 겁니다. 엮여갖고 짜야 목청이 탄생하게 됩니다. 아무렇게 드시면 안 돼요. 이렇게 꿀을 채반에 걸려놓으면 이렇게 이게 지금 꿀만 밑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병에 보관해서 목청으로 판매를 합니다. 야, 꿀 잘 떨어진다. 아주 순도 높은, 지금 수분 함량이 별로 없어요. 지금 시기에도. 예, 색깔도 좋고, 이 좋은 꿀이 걸러지는 과정이고, 이건 담금주는 나중에 제가 담그는 방법을 설명해서 영상 첨부하겠습니다. 야, 아주 좋습니다.
이게 물 떠난다.